이분은 지금 현재 62세 정도 되는 분이고요. 이분은 유통업체에서 오래 계시고 나온 분이세요. 지금도 아름아름해서 김치 관련해서는 뭐 중개인처럼 해서 일정 금액의 그 수입이 있는 것 같아요. 저하고 이제 처음에 만나서 왔을 때는 이미 50% 재단의 프로그램을 대체로 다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경험도 많이 해봤고요. 예를 들면 50% 재단에 한때 그 굿잡 5060이라는 프로그램에 인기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 제도가 없어졌는데요. 이게 어떤 케이스냐면 현대자동차에서 10억을 내서 50% 재단에 줬어요. 5년간 이 프로그램을 운영해 달라고. 그래서 그게 22년까지인가 하고 끝이 났습니다. 이분은 그런 프로그램도 들어가셨고, 되게 활동적인 분은요, 표가 나는 게요, 그런 굿잡 5060이나 그런 커뮤니티나 이런 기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런 기수에 조장이나 기장을 한다 그러면은 저는 그분을 좀 좋게 봐요. 아, 이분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분들이 되게 적극적이세요. 그러니까 무슨 그 교육 프로그램이나 커뮤니티를 들어가도 간부 안 하려고 뒤로 빼는 분 있잖아요. 소극적이에요. 그런 분보다는 항상 간부를 하려고 하는 분이 좀 적극적이고 그런 분들이 기회가 많이 와요. 이분은 시도를 엄청 많이 한 분이에요. 엄청 많이 했지만 생각보다는 잘 안 됐죠. 근데 제가 이분하고 말하면서 늘 했던 이야기가, 당신은 면접까지는 잘 가는데 합격이 잘 안 된다 이런데 정말 이래요. 이분은 이력서 넣으면은 대부분 다 면접까지 가요. 면접까지 가고 본인의 그 경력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꼭 면접 맨 마지막 순간에 떨어져요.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더 좋은 걸 위해서 계속 노력하는 분이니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한 번은 이분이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애플 영업사원을, 중장년 애플 영업사원을 뽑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한 2년 전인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거의 최종까지 갔었는데 떨어졌어요. 근데 그때 스토리를 저하고 중간중간에 면접할 때마다 그게 애플이 사원을 뽑는 방법이 면접을 굉장히 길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8차, 9차 이 정도까지 하세요. 또 가리고 또 가리고 또 상대를 바꿔서 또 면접을 하고 또 면접하는 그런 과정을 겪었는데, 사실은 이분이 그 아이폰을 안 쓰는 분이거든요. 아이폰을 안 쓰는데 애플에 취업을 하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이폰을 사야 돼요? 아니죠. 아들이 아이폰을 가졌대요. 아들하고 대화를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의 아이폰을 가지고 애플에 대한 걸 계속 이야기 듣고 다음에 면접 나올 걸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 최종 거의 8차까지도 갔다고 오히려 아, 이분은 합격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맨 마지막 통보는 불합격을 받았어요. 면접은 아주 잘해요. 면접 워낙 많은 면접을 하고 많은 면접에서 불합격을 해봤기 때문에 면접을 아주 잘하는데, 근데 제가 깜짝 놀란 건 뭐냐면은 그렇게 많은 면접에서 떨어지는데도 전혀 자존감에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플에서 최종까지 갔다는데 그게 오히려 더 성취감이에요. 누가 다 떨어졌는데 나는 맨 마지막 2명 안에 들어갔다. 이게 본인이 이제 오히려 성취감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중간중간의 경험들이 자기한테는 도움이 엄청 많이 된다고 늘 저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 특이한 성격이다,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이분이 이제 그 50% 재단에서 이런 걸 하셨어요. 보람 일자리에 그 시각장애인 생활지원센터라는 데서 하는 그 시각장애인을 위한 그 차를 모는, 그러니까 차는 개인차가 아니고요, 서울시에서 나오는 차입니다. 공용차입니다. 그 공용차가 시각장애인이나 심부전증 환자, 이게 혈액 갈아야 되는 분이죠. 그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운전사입니다. 그게 매년 한 2, 3월에 뽑아서 12월까지 하고 10개월 정도를 하고 그만두고 그 다음에 새로 뽑고 계속 그런 방식을 하는데요. 이분이 그걸 하시더라고요. 그걸 꾸준하게 이제 한 해 하시는 걸 제가 봤어요. 보면서 아, 이분은 봉사 마인드도 있고 꾸준히 자기 일을 찾고 뭐 이런 스타일이구나 싶어서 되게 저는 좋게 봤어요. 그래서 뭐 이분은 따로 제가 뭘 안 도와드리더라도 스스로 구직 공고를 보고 찾아내고 자기한테 맞는 걸 끄집어내고 이런 스타일이라서 그냥 들어주기만 하는 그런 상대였어요. 그런데 22년, 23년 요 시기에 모든 기업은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받습니다. 이게 산업재해가 생기면 사장이 징역 살 정도로 지금 법이 아주 강하게 됐어요. 그렇게 하면서 산업안전기사를 많이 필요로 하게 됐어요. 그걸 캐치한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나라의 정책이 바뀌면 그 정책이 바뀌면서 필요로 하는 인원들이 뭔가를 알아채는 능력이 좀 있더라고요, 이분이. 그래서 이분이 서울 북부 기술교육원, 그러니까 여러분 그거 기억하세요. 서울시에는 기술교육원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기술교육원이라는 데는 서울에는 동서남북 4개가 다 있어요. 근데 이분은 집이 저 북쪽이니까 북부고용센터에 산업안전 산업기사 과정평가행에 등록을 해가지고 4개월 공부를 하고 시험을 쳐서 합격을 하고 지금 현재는 그분이 지금 취업된 상태예요. 뭐로 취업이 됐냐? 유통업체 MD가 아니고 산업기사로.
처음에는 자격증을 따자마자 신촌에 그 창천동에 요즘 청년주택 많이 생기죠. 그 역세권에 높은 빌딩 비어가지고 청년들한테 이렇게 임대를 해주는 빌딩 있잖아요. 그 빌딩에 산업안전기사로 갔어요. 근데 그게 끝물에 갔어요. 무슨 말이냐면 작년 말에 그 공사가 완료되는데 6개월 남은 상태에서 기존 있는 산업기사가 그만둬버린 거예요. 그 자리에 올 사람이 사실은 별로 없죠. 생각해보세요. 6개월 남은 거 뻔히 아는데 어떤 사람이 들어오겠어요. 근데 이 사람은 자격증을 따고 경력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런 사람을 뽑은 거예요. 근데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분이 그 자리를 알게 된 건 공고 나와서 본 게 아니에요. 그 회사에서 산업안전기사가 필요한데 6개월 남은 걸 아무나 공고를 해봐야 오지도 않았겠지만 또 적당한 사람 찾기는 쉽지 않잖아요. 이 사람은 이걸 소개해 준 게 교회분이에요. 그 교회분이 소개해가지고 그 6개월을 채운 거예요. 자기도 6개월밖에 안 된다는 건 알았지만 6개월을 채우니까 경력이 쌓여버렸잖아요. 자격증 가졌죠. 6개월에서 쌓였죠. 그쪽 영역에 들어오면서 이 사람은 저보다도 그쪽 공고는 더 빨리 캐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칠 때쯤, 작년 말 마칠 때쯤 4호선 진접역 어디쯤인지 아시겠죠? 4호선 끝부분입니다. 4호선 진접역은 지금도 역사를 만들고 있고요. 통신시설에 들어가고 있어요. 거기에 산업기사를 뽑는다는 걸 공고를 알고 자기가 이력서를 넣고 자기가 스스로 취업해서 들어갔어요. 지금 거기 근무하고 계세요. 벌써 근무 1년 넘었어요. 이제 산업안전 산업기사로 이제 완전히 자리 붙인 거예요. 이분은. 그러니까 저는 이분이 이쪽으로 갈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어요. 안 했는데 그분이 스스로 찾아가는 능력이 되게 뛰어나다는 걸 봤고요. 그러니까 이분의 성공의 그 요인이 뭐냐면은 정부의 정책이 어떻게 바뀐다. 그에 따라서 필요한 게 어떤 사람이 필요하다. 그 교육 과정은 분명히 정부에서 만들 것이다. 그 자리에 내가 빨리 들어가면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자격증을 따고 나서 자리를 찾아 입직하는 게 쉽진 않지만 아는 분을 통해서 첫 입직을 성공하고 그 다음부터는 자기 능력대로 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우리가 그런 그 눈이 좀 있어야 되겠다. 이분이 산업안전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일을 했기 때문에 산업안전을 두른 것 자체도 신기하지만 여기서 자리를 붙이는 것도 제가 참 신기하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하고 전혀 관련 없다는 걸 너무 터부시하지 마시고 사회가 어떻게 변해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어떤 걸 내가 찾아서 거기에 첫 발을 담그느냐. 제일 중요한 건 첫 발입니다. 예. 벌써 두 번째, 세 번째 하면 늦었어요. 그러니까 첫 발을 그분은 참 잘 찾아가더라.
그분은 이 부분이 되게 전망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자기 아들도 거기에 집어넣었어요. 이 과정을 자기가 졸업한 그 과정에 집어넣었습니다. 지금 중장년들한테 제가 권하고 싶은 게 이런 겁니다. 기술교육원 기억하세요. 서울 시내에는 동서남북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부기술교육원, 남부기술교육원, 북부 이렇게 다 있습니다. 기술교육원에는 선발이 까다롭지 들어가는 자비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자격증까지 따가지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거하고 비슷한 형태가 또 하나 있어요. 폴리텍 대학입니다. 전국에 있는 폴리텍 대학이 다 그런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폴리텍 대학에는 가면 뭘 찾아야 되냐면 신중년 특화과정이라는 이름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각 지역의 폴리텍 대학의 신중년 특화과정, 여기는 4개월 과정 정도가 있고요. 거기도 자격증 따고 거기에 교수님들이 교육만 해서는 안 되고 자기네들 KPI가 있는 것 같아요. 취업을 굉장히 많이 주선을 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남인천 그 폴리텍에 2년 연달아서 특수용접과하고 자동차학과의 그 재취업 프로그램에 강사로 간 기억이 있어서 그거 경험을 해봤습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교육을 받고 어떻게 취업하는 과정을 봤기 때문에 자기가 그동안에 안 해봤던 전공이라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사회 흐름을 좀 파악해서 이런 것들이 새로운 직종으로 내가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거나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좋아요. 한 300 정도 돼요. 월 300 정도 돼요. 그거는 최저임금 아닙니다. 그건 기술자입니다. 청년이 있겠죠. 있는데 지금 62세인데도 취업이 된 거 보면은 지금 이런 거 있습니다. 사람이 모자랄 때는요, 정년 무시입니다. 그냥 기술자는 그냥 갑니다. 그리고 지금 기술사를 가진 분은요, 80대도 지금 일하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제일 좋은 영역은 지금 현재로서는 전기가 제일 좋고요. 전기는 기술사 가진 분은 제가 아는 형님은 80대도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매일 가는 건 아닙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이렇게 가는 정도니까요.